안녕하세요, 락경입니다. 오늘 할 투머치 다꾸는 다들 이미 제목을 보고 와서 아시겠지만 무지개색 다꾸 중 초록색 다꾸예요. 근데 제가 초록 색깔 이렇게 아이템들을 모아오면서 역시 다꾸는 템빨이다 라는 걸 좀 느꼈어요. 이렇게 마테도 가져왔고, 요거는 타오바오에서 샀던 스티커북. 이거 프롬예님의 하트 스티커, 이거 모노라이크였나? 아, 네, 모노라이크 맞습니다. 이거 모노라이크 옆에다 놔야겠다. 이거 토피콩님의 뽀짝이 스티커, 이거 다이소 알파벳 스티커, 이거는 비욘디의 알파벳 스티커, 이거는 오늘 문구의 뽀짝이 스티커예요. 나머지는 이제 하나씩 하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초록 색깔을 또 아이템을 이렇게 끌어왔고, 제가 이렇게 아이템을 끌어오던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중 하나가 이거 머스터에서 산 라임 스티커거든요. 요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써야겠다고 딱 마음을 먹었는데, 좀 초록 색깔이 강한 걸로 약간 선별을 해보자면, 어머, 이것도 너무 예쁘다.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요거 라인 스티커는 꼭 쓰고 싶거든요. 그럼 아무래도 라인 스티커가 초록색이면서도 약간 고풍스러운 느낌? 이니까 약간 그쪽으로 살짝 방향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색이 너무 연하네, 두꺼운 것들은. 요거는 가로인가 봐요. 안에 있는 문양이 가로로 돼 있어요. 이건 세로고. 이거랑 제가 이렇게 이거 샌드케이크 거 초록색이랑 초록색은 다 가져왔어요. 이거는 보니마켓의 스티커들이고요. 요렇게. 이거는 워너디스. 요거를 살짝 배치를 먼저 하고 시작하는 게 낫겠죠? 배치를 먼저 일단 큰 틀을 짜놓으면 나머지 투머치가 너무 쉽더라고요. 스티커가 너무 예쁘니까 금방 끝나지 않을까요? 일단 좀 초록색이 쨍한 걸로, 이거는 잘 안 보이겠다. 요거 세 개는 살짝 빼두고, 여기는 저는 왼쪽은 스티커를 좀 많이 넣고 싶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빼고 요거를 마테처럼 사용할까? 오, 이것도 괜찮겠는데요? 그리고 이건 스티커가 아니고 이거 포장지에 있던 거를 제가 잘라서 가져온 건데 요것도 이렇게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둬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이쪽은 요거 보니마켓 거를 좀 두고 싶거든요. 뭔가 좀 초록색에 흰색이 좀 겹쳐져야 보이겠죠? 좀 흰색을 최대한 보일 수 있게. 이건 요렇게 하는 게 낫겠다. 요렇게. 그러면 여기가 문제인데 이거 캐릭터 혹시 몰라서 캐릭터 마테도 가져왔는데, 아, 마테래. 캐릭터 떡메도 가져왔는데 아무래도 이런 분위기에는 캐릭터 떡메가 안 어울리겠죠? 오, 이것도 괜찮다. 아, 이게 더 괜찮다. 얘가 좀 잘라서 이렇게 들어가면 예쁘려나? 이 위에 핑크색은 안 쓰려고요. 아니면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에 하트 하나 그래도 좀 여긴 전부 다 직각이니까 조금 다른 무늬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이거 동그라미 다른 다꾸분들 보니까 이렇게 그냥 똥똥똥 이렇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것도 한 3개만 여기다가 이렇게 똥똥똥. 어? 괜찮은데? 그리고 이것도 꼭 써주고 싶으니까 이걸로 제목을 여기다가 이렇게 쓸까? 어? 괜찮은데? 그럼 혹시 이것도 들어갈 자리가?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제목을 쓸까? 뭔가 여기도 뭔가 좀 초록 딱 이렇게 중심을 잡아줄 만한 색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오른쪽은 조금 나중에 고민을 해주도록 하고요. 왼쪽부터 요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요 틀 제가 항상 투머치 할 때 일단 무조건 붙이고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투머치가 좀 쉬워지더라고요. 물론 망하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그래서 요거만큼은 요 상태로 이렇게 딱 붙이고 시작해볼게요. 이거 왠지 오늘 되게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제 투머치 중에 제일 빨리 끝나는 게 되는 거 아닌가요? 역시 다꾸는 템빨이야. 스티커가 예뻐야 뭐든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제가 이거 영상 찍으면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이 편집을 할 때 화질이 깨지는 게 조명이 너무 어두워서, 아니 카메라 탓인가? 어쨌든 조명을 이거 밝기를 올리면 화질이 깨지고 선명해지지 않더라고요. 선명도를 아무리 높여도. 그러다 보니까 점점 편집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최적의 조명을 위해서 사방을 순회하고 다녔거든요. 온 집안을. 그렇게 온 집을 순회하고 다니다가 진짜 딱 좋은 최적의 장소를 찾았는데 이게 화면으로 보면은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그나마 화질 좀 괜찮게 나올 수 있는 영상으로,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카메라를 사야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계속 하게 되는데 여기에 단점이 카메라로는 잘 보이는데 제 눈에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를 하면 옆으로 고개를 숙여서 봐야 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뜻하지 않게 하도 잘 안 보여가지고 잘못 붙이는 경향도 많고 조금 다꾸기가 힘들어졌어요. 그래도 영상을 잘 뽑겠다는 그런 다짐으로다가 계속 이 자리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한 두세 개 정도는 화질이 조금 나아졌을 거예요. 아마도? 이거 근데 너무 두꺼워가지고 한 겹을 떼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일반적인 뒷돼지보다 훨씬 두꺼워요. 애게? 와, 이거 진짜 잘 떼졌다.
짠! 요렇게 붙였고 요거 나머지들도 그냥 손 가는 대로 촉촉 붙여줄게요. 또 완벽한 배치가 아니더라도 약간 그때그때 예상과 좀 달라져도 나름 하는 맛이 있지 않을까요? 두 번째 스티커도 바로 붙여줄게요. 너무 이쁘다. 근데 생각보다 스티커가 두껍진 않네. 약간 흰색 종이 같은 경우는 살짝 뒤가 비쳐요. 이거까지 그냥 이거 동그라미 3개까지 그냥 붙이고 시작할까요? 너무 많이 하고 시작하나? 좀 연한 색 아니면 진한 색? 이거 반투명이구나. 아하. 반투명이면 살짝 겹쳐서 할까? 짠! 요렇게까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세세한 부분들을 꾸며주도록 할게요. 우선 위에 제목부터 쓸까요? 저는 이날 짬뽕을 먹은 날이라 짬뽕이라고 써볼게요. 근데 이게 철자가 이게 맞을까요? 제가 혹시 몰라서 파파고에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파파고에서 나온 거면 철자가 이게 맞겠죠? 아, 이거 근데 비욘디 거 이거는 너무너무 예쁜데 좀 아쉬운 게 너무 없어요. 이거 지금 J 두 번, B 두 번 쓰면 끝이에요. 이제 여기에 B랑 J는 없어요. 그게 너무너무 아쉽네. 이거 뭐지? 사람들 다른 분, 다꾸 하시는 분들 보면 직접 이렇게 스티커 그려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아, 나도 그냥 이렇게 좀 해볼까? 약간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뭔가 깔아줘야 되나? 너무 허전한가? 이거 연한 거라도 하나 깔고 시작할까 봐요. 아, 이거 조금씩 옆으로 옮겨줬으면 하는데 너무 대공사이려나? 짠! 여기 요렇게 제목을 붙여줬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큰 떡매를 하나 붙여주면 어떨까 싶은데, 그리고 여기가 좀 허전하니까 이렇게 떡매를 좀 잘라서 이 빈자리를 좀 채워볼까요? 생각을 했으면 바로 실천을 하라고 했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찢어져 버렸네. 이게 무식하게 힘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매번 저는 스티커 한 번씩 이렇게 꼭 찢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붙였고 여기는 얼추 된 것 같은데 빈 곳만 쏙쏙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여기에는 그런 걸 해줄까 봐요. 약간 오늘 먹은 음식 체크? 이런 거? 이러면 줄 대고 자르는 의미가 약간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줄도 그어줬고 여기 빈자리가 조금 거슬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이소 스티커를 가져와 봤어요. 좀 약간 꽃 느낌이 나는 게 좋을 테니까 이거 하나 되게 여기 잘 어울리겠다. 빈 공간 채우려고 가져왔는데 어쩌다 보니 이걸 여기다가 붙이고 있네. 오, 예쁘잖아. 근데 위에 화살표가 가려지네. 그렇다면 이거를 아래에다가 이거 붙였다 떼니까 되게 허전하지 않아요, 여기? 아니야, 그래도 여기 아래에다 붙이고 여기 위에는 조금 작은 거? 그리고 하나로는 너무 부족하니까 지금 저도 약간 손에 잡히는 대로 살짝 막 붙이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있긴 하거든요. 다 꾸며놓고 봤을 때만 예쁘면 참 좋겠는데. 됐다. 요거는 더 망가지기 전에 여기서 멈춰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글을, 여기도 글을 좀 써주면 되겠죠? 요 스티커도 있는데 요 스티커 여기 어울리려나? 이제 요쪽을 꾸며줄 차례인데 요거 하나는 여기 들어가도 되겠죠? 요걸로 요거 가릴 수 있나? 요거 떡메 그냥 붙이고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다꾸 진짜 빨리 끝날 것 같은데. 편집하고 나서 10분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됐다. 이렇게 하트 이렇게 붙이면 이게 좀 가려질까요? 택도 없는데 은근 이것도 이쁘네. 요거 양옆에 있는 게 약간 그래도 엄청 이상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상한가? 아, 뭔가 붙여줄 거 없나? 그렇다면 여기를 뒤져서, 아, 스티커가 조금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이곳은? 오, 다꾸에 되게 많이 쓰이는 화살표가 나왔네. 뭔가 요 스티커를 써주고 싶거든요? 요 큰 거? 배치가 마땅치가 않네. 여기다가는 글을 쓸 거고. 아, 뭔가 딱 하고 오는 게 없네. 요것도 써야 되는데 여기다가는 쇼핑이라고 좀 붙일게요. 사람이 어느 정도 이렇게 뭐라 그러지? 지능이 하락하기 시작하면 겪는 일들 있잖아요. 제가 요즘 그거를 겪고 있거든요. 이거 왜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요즘에 G랑 Q를 헷갈리더라고요, 자꾸. 정말 알파벳 뗀 지가 몇 년이 넘었는데 이제 와서 Q랑 G를 헷갈려가지고 Q는 또 뭐야? 아, 가끔씩 이렇게 약간 몸이 약간 머리가 고장나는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노화의 한 과정일까요? 아니면 술을 너무 많이 먹었나? 아, 이거 느낌표는 못 붙여주겠다. 느낌표도 붙여주고 싶었는데. 요렇게 붙여줬어요. 이제 다음은 어디를 꾸미지? 제가 리틀띵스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제 투머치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근데 요런 게 있었네. 요거 어울릴 만한 게 있으려나? 아무래도 요거를 싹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래에 있는 게 더 예쁘기는 했지만 이거 너무 너저분하네. 오, 요거 마음에 드는데? 요거를 한번 여기? 여기?
요거 고양이도 좀 들어갈 데 없나? 이것도 귀여운데? 여기 괜찮은데? 이제 문제는 여기 남은 부분이랑 여기 남은 부분이거든요? 일단 여기다가 좀 글씨를 쓸까요? 해결할 수 있는 것부터. 여기다가 이렇게 구매 목록을 써줬고, 여기도 조금 채워줘야 되는데, 여기 다이소 스티커에 보면 여기 가운데 초록색 하트 스티커랑 이거 초록색 별 스티커가 있거든요. 요거를 조금 쓰고 싶은데, 별? 별. 그리고 여기 가운데다가는, 이것도 좀 약간 도전인데, 이게 어떤 거냐면 약간 이런 글씨거든요. 이런 필, 이런 사용감? 여기 위에다 쓸까요? 여기 안에다 말고? 아니면 여기 위에다 제목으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기를 전부 글씨로 채울까요? 이거 너무 도전 같은데. 이거는 진짜 잘못되는 순간 이건 못 돌이킬 것 같은데. 이거 괜찮으려나? 아무래도 불안해서 약간 수작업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어쩐지 초반이 너무 쉽다 그랬어. 에이, 몰라. 그냥 써. 그냥 써. 그냥 써! <laughs> 그냥 써. 썼다. 이걸 써버렸네. 이거를 어떻게 하고 싶냐면 약간 테두리를 둘러주려고요.
다 하고 난 제 감상은 약간 망하지도 막 엄청 이상하지도 않은 그런 테두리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막 엄청 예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또 그렇게 망한 것 같지도 않고 새로운 시도를 했다는 거에 약간 의의를 두고 다른 다꾸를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글을 써주는 게 좋겠죠? 여기다가 쓸 게 짬뽕 먹은 건가? 이렇게 글을 써줬고 이제 여기다가 전부 글을 쓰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한 요 정도만 쓸까? 이걸 전부 글씨로 쓰기엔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다가만 글을 써주면 끝이 나겠죠? 짠! 이렇게 글이 끝났습니다. 여기 가운데 빈자리만 채우면 이제 완벽하게 끝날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가운데 빈자리를 뭘 채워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가 제일 어렵다 진짜. 그리고 여기도 살짝 비었고. 이거 아예 없진 않지 참. 요거 조그만한 거 쓸 수 있겠는데? 아, 너무 조그만하네. 그래도 이미 떼버렸으니까. 아, 뭔가 괜찮은 거 없나? 여기는 그냥 드로잉 스티커 하나 붙일까 봐요. 여기서 뭔가 써줄 만한 게 이거 커맨드 플레이스 건데 이게 은근히 가끔 이렇게 잘 쓰인단 말이죠. 아, 조금 더 굵은 걸로 할 걸 그랬나 봐. 좀 아쉽긴 하지만 이거는 글램 건데 조금 채워줄 수 있나?
이거 크기만 맞으면 단어 뜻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원래 이런 거야. 이렇게 해서 초록색 다꾸도 전부 끝났어요. 짜잔. 오늘 은근히 금방 끝난 것 같기도 하고 또 막상 시간 지난 거 보면 또 그렇게 금방 끝난 건 또 아니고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보라색 다꾸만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남색이랑 파란색은 조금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다꾸 재밌게 해봤고 다음 다꾸가 주황색인가? 노란색 다꾸.
노란색 다꾸로 다시 만나요. 안녕!